감자 굽자. 어휴, 이게 감자가 엄청 크네. 어떻게 이렇게 큰 감자 와서 놨지? 공기가 새지 않게 단단히 싸야 돼요. 어, 또 엄청 따뜻해. 안녕하세요.
어, 어, 깜짝이야.
처음 뵙겠습니다. 놀라셨어요? 저도 놀랐는데, 어휴, 근데 우리가 낯설지가 않아요. 이 익숙함이 뭐지? 어, 이게 뭐야? 어휴, 이게 무슨 저 못생긴 감자가 저기 갑자기 나타났지? 이게, 어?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? 못생겼다니 초면에 막말이 심하시군요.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전 세계에 가장 널리 퍼진 식물 감자 피티에스야. 왜 이래? 아니, 저 사람이 내가 피티에스인데. <laughs> 어, 그럼 우린 동족이에요, 문순 씨. 그나저나 지금 불장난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무슨 시츄에이션인가요? 난 여기서 불멍 때리고 있어. 불멍. 불멍? 불멍이 뭐예요? 어, 이게 말을 다 알아들어요. 불멍이 <laughs> 불 보면서 멍 때리는 거야. 치유하는 거야, 치유. 알아들어? 그럼 알죠. 올해 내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울했잖아요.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치유 그리고 위로가 필요하죠. 그래, 너도 같이 이 불멍 때리자. 지금 나무 타는 소리도 들어보고 향기도 엄청 좋아요. 같이 들어보기도 하고 한번 향도 맡아봐. 네, 감사합니다. 따뜻해서 좋기는 한데 감자가 구워지는 건 아니겠죠? 근데 이렇게 혼자 멍 때리고 있는 거 보면 문순 씨도 고민이 많은가 봐요. 아, 고민이 많죠. 고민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. 감자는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리나? 우리 감자들도 감자적 거리두기를 <laughs> 하고 있죠. 그래서 서로 보고 싶을 때는 마음으로만 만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감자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지 못했어요. 그나저나 올 한 해 아주 힘들었겠어요. 그렇죠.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강원도민들이 엄청 많이 힘들었죠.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경제가 부분적으로 마비되다시피 하니까 그것도 굉장히 힘들었죠. 모두들 힘내시라고 전해주세요. 전통시장도 그렇고 소상공인, 식당, 주점, 체육시설, 저도 헬스장에 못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스키장 같은 데가 피해를 입어서 너무 고통이 많으시죠. 내년엔 좀 나아져야 되겠는데 내년은 어떻겠어요? 내년에는 지금보다 훨씬 좋아야죠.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도 빨리 잡고 경제도 회복됐으면 해요. 감자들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. 네, 이 시간에도 코로나와 싸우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들, 그리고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합니다. 올해보다 행복한 이십일 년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빨리 코로나 물리치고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같이 그날까지 존버! 존버! <laughs> 근데 넌 죽어야 돼. 도플갱어 같이 있으면 안 돼. 야, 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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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는데 아직. 야, 야, 아직 안 죽는데. 어휴, 야. 아, 감자 잘 익었다. 이게 무슨 짓이야? 아, 야, 이제 먹자. 아유, 맛있다. 맛있어요.